아, 뽀삐 또 나랑 놀게? 잉, 반가워. 뭐 어쩌라고 뽕. 아, 도망갈 건데요. 도망갈 건데요. 에이, 안 맞는데요. <laughs> 롤팬더 책이라. 어, 뭐야, 이거 왜 바꿔줘? 어? 오케이.
다음 장난감은 너야.
왜요? 어? 바꿔주신 거. <laughs> 아, 나, 나 top 못하는데? 큰일 났다, 이거. 어떡하지? 뒤졌다. 이 새끼들, 마스터 새끼들 내가 잭스로 패볼게.
한번 해보자고.
<laughs> 아, 이거 못 팰 것 같긴 하네, 근데. 몰라, 근데 그냥 해. 어쩌라고. 잭스 평타에 이제 씨에스 먹을 때마다 경치 준대요. 뭔 소리야? 이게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낚시해야 돼, 진짜. 야, 낚시한다? 빨리 와, 낚, 낚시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왜 낚시 안 해?
낚시는 기다림이 전부지.
오케이.
오늘 보식하겠는
나이스. 얼마야? 일 원. 나이스. 이거 가끔씩 뽀록으로 십 원 줌. 개꿀이야, 이거. 낚시 계속해야 돼, 이거.
안 물고
좋아! 좋아! 새끼. 어, 도시 어부 좀 봤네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케이. 좋아, 삼 원. 얘가 사 원, 사 원까지 벌리겠다, 그죠?
오늘 보식하겠는데.
와. 어, 오 원까지 쌉 가능?
예?
좋아, 오 원.
네가 누구든 다 필요 싸울 순 있지.
아이, 뒤질라고, 이씨. 이 새끼야. 어? 깝치지 마, 이씨. 아, 근데 뽀삐를 잭스로 이길 수 있어요? 못 이기지 않나? 어우, 쉽네. 쉽다, 쉬워.
하늘은 공허의 힘으로부터 자유롭.
아. 아, 너 그건 아니지. 아, 라인을 관리를 해? 이 새끼.
버텨보시죠.
새끼. 어, 잘한다, 얘. 야, 왜 이렇게 잘해?
이 나이에 를 부숴줘야지.
아, 나 이거 어떡해? 아, 야, 왜 이렇게 잘해? 야, 이놈 잘하네? 아, 집에 가야지.
내 얼굴에 본심이 넘쳐서 가로등
잘 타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, bottom 이겨라. 응원할게.
더블 킬.
좋아! 정글 양보하기 잘했다. 아, 정글 양보한 건 아니지. 이게 원래 정글이지. 이 새끼가, 이 새끼 좀 잘하네. 아우, 왜 이렇게 아프냐.
힘이 딱
아, 근데 이게 잭스로 뽀삐 이기는 게 진짜 이게 힘들어.
적당히 해라 이 새끼야.
가로등을 굉장히 나가신
어, 요들 요들 새끼야. 적당히 해. 아, 뭐해? 아, 야, 왜 이렇게 자, 왜 이렇게 잘해? 아, 야, 진짜. 야, 왜 이렇게 잘하냐고. 이 새끼야. 어? 에이, 이 새끼 이거 못 썼네.
뭐
갈게, 갈게. 야, 간다.
알아서 멈추면
이거는 너가 다 잡으라고. 그렇지. 너가 다 잡을 수 있어. 존나 때려. 그냥 존나 패. 무빙하지 마, 이 새끼야. 야! 근데 나는 top을 못한다고 말했어.
평화로운
추울 때 아능찐빵. 아, 아이디 꼴 받네. 이 새끼 꼴박이 춤추자.
내 열정에 맞설 패기를 시험해 보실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신짜오나 할 걸 그랬다. 이 새끼 안 들어오네? 이제 너, 너 이 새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낚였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두 번째 턴에 들어온다, 이거.
신이다.
이거 벽공각 나오면 들어올 것 같은데?
길을 가리긴 마찬가지다.
그럼 벽공각 살짝 주지 말면서 낚여야 되는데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새끼 이렇게. 아, 진짜 이 새끼야. 아, 잘한다. 붐 샤칼라카 붐 샤칼라카 뚜뚜뚜뚜.
계속 이기다 보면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검과 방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버티자. 버티는 자가 승리한다. 버티승. 아우, 그거 그만 좀 던져봐.
더블 킬.
Nice! Top은 오지도 마. 아우, 그만해라. 많이 묵었다. 좋다. 야, 아래서 해, 아래서 해. 좋아.
학살 중입니다.
아, 좋아. 이 새끼들 너무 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랑스러워. 역시 top은 그냥 똥라인.
공허의 힘으로부터 자유롭다. 참 다행.
그러니까 얘 지금 뽀삐 입장에서는 top을 빨리 밀고 싶을걸? 왜냐면 아래 다 터지고 있어가지고 지가 가가지고 뭐 하고 싶을 거야. 근데 근데 내가 딱 버티고 있잖아. 존나 멋있게. 어, 이 새끼 또 또 또 지랄. 이 새끼 또 지랄하네. 또 지랄. 아유, 진짜 진짜 적당히 해라.
그거 다 먹어. 야, top 오지 마. 아, top은 오지도 마. 아, 야, top 오지도 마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지 말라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뽀삐 개쎄. 오지 마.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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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무조건 아래에서 해. 나 버려. 오공아, 너 top 오면 어떡해. 너 망한 라인 가지 말라고 롤팬더한테 안 배웠어? 아, 이 새끼 망한 라인을 왜 와?
이 나이에
개새끼야! 아!
계속 전진해야
이러다가 이제 잭스한테 지면 멘탈 부셔지는 거야. 아, 야, 야, 큰일 났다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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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아, 진짜 너네 해줘.
처치했습니다.
에코 더블 킬이다 이거. 에코 트리플이야 이거?
더블 킬. 전장의 지배자.
지금이 딱
아, 오바야. 아,
포탑을 파괴해.
아, top 오지마, 오지 말라고. 아, 진짜. 아, 오지 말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오지마. 아, 오지마. 나 힘들어. 오지마. 어쩔, 오지마. 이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뽀삐 죽었다, 이 새끼. 쌤통이다, 이 새끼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속 시원하네. 그렇지! 좋았다. 그렇지.
제압되었습니다.
엄청난 축복이 한 남자 모두가
아, 이 새끼들 잘하네. 뭐야, 이거. 아, 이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 열정은 꽤 오래 불타고 있는데 아직 그 열정을 이어받을 제목이 못 되었어.
야, 라이즈가 저렇게 감동적인 멘트를 해주는데, 제리야, 너 그럴 거야? 야, 씨, 야, 도망가. 이 새끼, 이 새끼를 하면 안 돼, 이거. 좋아.
전설치.
전설의 출현.
그 낚시할 만한 것
<laughs> 이게 버스의 맛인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그리고 아닌 것 같아. 안 갈게.
이케시아의 마지막
나 가봤자 죽기만 더 하겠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여기 십일 여기 있다.
계속 이기다 보면 자신감이 넘치는
이건 진짜 너네가 이겨, 이길 수 있나?
학살 중입니다.
이거 원딜 없어. 나이스! 아, top텔 판단 지렸다. 야, 야, 원딜 없어. 야, 원딜이 이거 <laughs> top을 막으러 와? 이 미친놈.
정말
아이, 아무리 그래도 이 새끼야. 아이, 새끼야! 아이, 새끼라! 뻔치게, 뻔치게, 뿔! 뿔, 뿔, 뿔!
적을
아니, 어, 아무리 그래도 이 십일 새끼가, 어?
제압되었습니다.
나한테 깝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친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당해, 이 새끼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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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십일을 솔킬땀. 잘했지?
해고가 된 알아야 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이코 좋냐? 말 들어야지. 좋냐 가자. 오케이. 좋냐로 가. 야, 십일을 욕먹을 것 같지 않아? 십일을 <laughs> 저딴 잭스한테 죽냐? 이럴 것 같은데? 이 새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어? 이 새끼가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뒤로 살짝 빠진 척하고 죽여버리고. 이 새끼들 반격 돌리고. 반격하지 말라 이시야. 말라 이시야? 오케이. 우후.
누가 네
아, 기분 존나 좋네. 뽀삐야, 네가 잘 크면 어쩔 건데. 어, 네가 뭐, 뭘 할 수 있는데? 이걸 걸어. 그걸 또 걸어버려. 나, 나 이제 뽀삐랑 레벨 맞춰져 가는 중.
대변
내가 말했잖아. top은 내가 왜 top을 안 가? 내가 왜 역buff 하겠어. top 아무리 키워봤자야.
잘 보라.
그냥 미드랑 bottom 크면은 이게 top이 캐리하기 힘들어요. 메타가. 뭐 엘씨케이나 뭐 이런 데서나 뭐 그러는 거지. 이건 마스터 게임도 top이 아무리 커도 그 영향이 없어. top이 존나 잘해야 돼. 거의 막 도란, 도란 같아야 돼. 뽀삐 뭐 어쩌라고. 에이 이 새끼야. 아이 이 새끼야. 이제 너한테 안 죽어 한 번에 이 새끼야. 에이 이 새끼야. 어? 존나야 거느냐? 존나야 거느냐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어? 일로 와봐 이 새끼야. 너 나랑 노는 것 자체가 손해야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존나 빡치지? 개, 개바른 것 같은데? 에, 에, 핑 찍어줘. 야, 이거 나는 존나 갈게. 어, 나는 존나 여기 억제기 존나 밀게. 안 가, 안 가, 안 가.
늙었지만 아직 쌩쌩하다고.
오케이.
전장의 화신.
이게 운영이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뭐 어쩌라고. 뭐 뭐 뭐 도망갈 건 댕기머리 스턴 하고. 아이, 진짜 존나 센데 나? 오케이. 니네 아래 다 터졌는데 어쩔 건 댕기머리. 아이, 예, 에이. 그렇지. 걸어버리고 제리 존나 때리고. 그렇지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에코 궁 빼고. 그렇지. 네, 프레이 죽었다. 아, 아, 얘 죽었다. 어떡해. 존나 빼, 존나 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괜찮아. 거기까지. 그렇지. 게이드 게이드 얄락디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너무 좋잖아. 나 bottom 밀게, bottom 밀게. 오케이 오케이. 간다. 그렇지. 야, 얘들아, 운영 너네 잘한다, 야. 어? 아, 뽀삐 또 나랑 놀게? 잉, 반가워. 뭐 어쩌라고. 뽕. 아, 도망갈 건데요. 도망갈 건데요. 에이, 안 맞는데요. <laughs> 여호, 짜증나는데요. <laughs> 개똥 싸는 잭스한테 농락당하는 기분 어때? 기분 좋아? 새끼들아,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좀 붙어줄 만한데? 이거는 좀 터질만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
나 좀 세졌는데 어쩔 건데? 나 세졌는데 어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이제 존나 세졌는데 어떡할 건데 이 새끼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일로와. 어? 거기 숨어서 뭐 할 건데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 새끼야, 뭐 하려고? 돌아오는 거에 뭐 맞춰보려고?
내 얼굴에 한숨이
존나 아프지? 어, 그거 한 방 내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덤벼볼 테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덤벼볼 테냐? 덤벼볼 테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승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<laughs> 야, 역시 롤은, 아니 탑은 쓸데가 없다. 음. 야, 뽀삐 너무 억울하겠다. 진짜 라인전 개처발랐는데, 그지?